안녕하세요. 88피셜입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사람과 일해보셨나요? 협업을 자주 하다 보면 이런 걸 느끼곤 합니다. 유독 이 사람이랑 하면 일이 잘 풀리네? 그런 사람 있지 않으신가요? 물론 아무리 좋은 사람과 함께 열심히 일한다고 해도 늘 좋은 결과가 보장되지는 않습니다. 동양에서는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서양에서는 D, VDO, VOLENT 신의 뜻대로라고 하듯 결과는 언제나 우리의 손을 떠난 부분이 있죠. 하지만 제가 경험을 통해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함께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공통점이 있는데 지금부터 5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바로 꾸준한 사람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중간에 포기합니다. 특히 부업이나 취미처럼 느껴지는 일은 더 쉽게 포기하죠. 하지만 제가 부캐로 활동을 하면서 좋은 결과를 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꾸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끝까지 해봐야 결과를 알 수 있죠. 둘째, 감정 기복이 적은 사람입니다. 사실 스트레스의 대부분은 일 자체가 아니라 사람 간의 관계에서 나옵니다. 특히 감정 기복이 큰 사람이 팀에 있으면 모두가 영향을 받습니다. 좋은 협업을 위해서는 감정이 안정적인 사람과 함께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일 처리가 빠른 사람입니다. 실수는 적지만 느린 사람보다는 실수가 좀 있더라도 빠른 사람이 좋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실수를 하더라도 빠르게 수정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넷째, 말보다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말만 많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은 팀 전체를 힘들게 합니다. 말 대신 행동으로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있으면 일이 수월하게 풀립니다. 마지막 다섯째, 열린 마음과 유연한 사고를 가진 사람입니다. 협업을 하다 보면 의견 충돌이 필연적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내가 상대의 의견에 영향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입니다. 유연한 사고를 가진 사람만이 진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5가지를 정리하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과연 사람들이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인가? 협업은 연애와 비슷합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협업을 고민하시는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